조배우의 연기 라이프 시작을 축하합니다. 웹드라마 미미쿠스 기대 중이에요.
음, 그 드라마도 같이 찍고 있다는 게 미미쿠스인가요?
네, 맞아요.
어.
왜 안 나오시죠?
언니 얼굴 가리고 있어도 다 보이는데요? <laughs> 아니, 조로씨, 조로씨. 아우! 언니, 제가 드라마까지 찍게 됐어요.
미미쿠스는 어떤 내용의 드라마인가요?
미미쿠스는 이제 아, 이걸 설명하는 배우분이 하- 따로 계신데 <laughs> 주연이 네 명, 여섯 명인데 저는 약간 제 외절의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
본인은 설명 안 해요? <laughs> 아니, 아, 아, 네. 네. 어? 어, 어, 제 외저래가 어떤 거예요?
그러니까 뭔가 되게 엉뚱하고 말할 때도 약간 핀트가 나가 있어서 그래서 아, 쟤 또 왜 저래?
음, 어.
약간 이런 느낌?
아, 그럼 너 가만히 있어. 그냥 가만히 있어. 이런 얘기를 많이 듣나요?
네, 그런 느낌? 그, 그렇거나 아니면 그냥 아주 조용하거나 둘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
아, 그런 캐릭터군요. 그럼 요리나 음식 이런 거는 뭐 안 만드나요?
아, 그걸 물어보셨던 거였군요.
아니, 아니요. 뭐 다른 거 다양하죠. 예.
아, 요리는 못해가지고 약간 세팅하는 느낌이에요.
음. 아, 약간 그럼 설거지나, 음,
네, 설거지나 이제 밥 먹는다, 준비해라 하면 약간 준비하는 느낌.
음, 숟가락 놓고 이런 정리 느낌.
네. 네.